전국 법관 대표회의가 26일에 열리잖아요.
네.
그때 어차피 조희대 대법원장의 문제가 다뤄질 거란 말이에요.
네.
분명히 그럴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근데 이 지귀연 판사의 문제는 그럼 안 다뤄질까요? 분명히 다뤄지게 돼요. 그러면 저는 사법부의 수장과 그 기득권 고위 관계자들과 일부 양심적인 판사들의 또 대립이 시작되는 거라고 봅니다. 이게 저는 사법부 내부의 자정 기능을 좀 믿고 싶지만 결국에 힘과 힘의 대결로 치우치게 되면 이게 걷잡을 수 없는 사태가 되지 않을까 좀 걱정은 됩니다.
원장님, 근데 이게 그냥 재판이 아니라 사실 국민들이 불안하고 어이가 없는 게 내란 재판이에요. 굉장히 중대한 범죄잖아요. 그걸 지귀연이 맡고 있다는 게.
맡으면 안 되는 거죠. 우리 이제 보통 판사들이 이렇게 합니다. 법률과 양심에 의해서 판결한다고 하거든요.
네.
법률은 해석하는 도구고 입법부가 만들어준 겁니다.
네.
근데 이 양심이라고 하는 것은 법률적 양심입니다. 법관의 개인적 양심이 아니라 법률적 양심이라고 하는데 이것은 법을 해석할 만큼의 내가 인격과 그다음에 사회적 소양, 그다음에 교양을 갖고 있다라는 뜻으로 해석됩니다.
네. 네.
근데 과연 한국 사회의 법관들이 그러한 양식과 소양을 다 갖추고 있느냐라는 부분, 이 부분들은 저는 윤석열 일당들에 의해서 이미 한국 사회 법조인들 실력이 다 들통났다라고 봅니다.
음. 네네네.
그런 부분에서 저는 스스로 물러나는 것이 맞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이미 이 정도 본인이 약점이 있으면은 법률적 양심을 지킬 만큼의 위치가 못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럼 물러나야 되는 겁니다.
네.
네, 저는 그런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고요. 지금의 시기가 저는 그냥 이 사법부가 이걸 한 사람의 지귀연의 문제로 접근할 게 아니라 이른바 판사라는 영역, 인간이 인간을 심판한다는 영역에 대해서 철학적 성찰을 할 시기라고 봅니다.
아.
제가 이런 이야기를 하니까 신문 같지도 않은 조선일보하고 대권 후보 같지도 않은 이준석하고 제가 뭐 삼권분립을 위반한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비판을 하던데요.
네.
삼권분립이라는 헌법에 보장된 것조차도 국회라는 대의기관이 조정하게 돼 있습니다. 사실은 법률과 헌법을 다루고 만드는 것이 국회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저는 한국 사회가 이 판사들이 이제까지 신성가족으로 누려왔던 누군가를 판결하는 특권에 대해서 이제는 국회가 앞장서서 한번 조정을 할 때가 됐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음.
전면적인 배심원제 도입이라든가 또 AI를 활용한 부분들, 그리고 사실은 국민이 기소하고 국민이 판결하는 아주 깨어있고 똑똑한 민중들의 시대에 맞는 사법제도를 저는 고민해 볼 때라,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어.